표 안에 빈 셀이 있습니다. 빈 셀은 매출이 없어서 영을 입력해야 할 셀들입니다. 이 셀들에 영을 한 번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가 있는 빈 셀들을 지정합니다. 범위를 지정하고 메뉴에서 오른쪽 끝에 찾기 및 선택 클릭하면 이동 옵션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빈 셀 클릭하고 확인 누릅니다. 그럼 빈 셀이 회색이 되었죠? 메뉴에 하나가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에 영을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칩니다. 그럼 모두 영이 한 번에 입력이 되었죠. 빈 셀에 숫자를 한 번에 입력하는 법 설명드렸습니다. 판매 내역표를 보면 월 부분에 일월 밑에 있는 빈 셀들은 일월을 생략한 것입니다. 이월도 그렇고요. 삼월, 사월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래점 역시 서울 밑에 빈 셀도 서울을 생략한 것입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잡아당기면 제대로 입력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서울 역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다른 내용이 입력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 셀들을 같은 내용으로 한 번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한 빈 셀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찾기 및 선택 클릭합니다. 오른쪽 끝에 있죠. 이동 옵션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나오면 중간에 있는 빈 셀 지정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비오 셀이 지정이 되었고요. 이곳에 이퀄 표시를 합니다. 이퀄 그 위에 있는 비사 클릭합니다. 비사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칩니다. 그럼 데이터가 한 번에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된 데이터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일월부터 거래점 생략된 데이터가 한 번에 입력이 되었습니다. 표 안의 숫자 단위가 커서 보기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천 단위 이하를 생략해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를 지정합니다. 드래그해서 범위 지정하고 뒤에 있는 세 자리, 천 자리 이하 생략을 할 겁니다. 표 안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을 누릅니다.
셀 서식 클릭, 표시 형식에서 맨 아래 사용자 지정, 오른쪽에 형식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샵 표시가 세 개가 있고 끝에 영이 있는 형식을 지정합니다. 그럼 형식에 나왔죠? 보기가 그대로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럼 형식의 끝부분에 쉼표를 입력합니다. 영 뒤에 콤마 확인. 천 단위 이하 단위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한 번에 생략이 되었죠? 윗부분 단위 천 원이라고 하는 보기를 입력해 줘야 합니다. 입력했습니다. 천자리 이하 자리를 생략하는 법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